마스크 쇠키. 그는 웃다. 햄버거 먹으러 온.
자, 매장 갈래, 포장 갈래? 빨리 말해. 오,
매장.
햄버거 어딨어? 여기 있다. 어?
저 치킨.
어, 잠깐만, 어?
예.
빠람빰빰빰. 감투이 ASMR. 저 절대 아니에요. 저 절대 이러지 않아요. 그들은 노래방행. 지옥에서 온 골든. 정신 나간 청년들. 스탑. 뭐라는 거야? 낭만 강아지. 이 땅에 99? 펀치머신을 하러 온 이 청년. 짱구 키링! 다 뽑으러 온 거 아님.
Welcome become.
엉덩이.
뭐야?
돈이 안 들어간.
Welcome become.
뭐야, 안 때렸잖아.
아, 씨, 나 다시 가.
욕하지 말라니까.
다시 넣고 제대로 하는 청년들.
설마 너무 작은.
아니, 너 먼저 해. 해. 아, 얼굴 안 나와, 얼굴 안 나와. 아니, 너 먼저 해봐.
마동석 빙의.
안 올라가는데? 야, 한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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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4초 남았어. 오케이.
뭐야? 우후, 가대!
7800점.
현빈님 사랑해요.
어, 올라갔다 해.
내 차례. 이희태 빙의. 갓난아기도 울고 갈 1500점. 샤갈. 호날두 빙의.
호날두.
로날드야?
로날두.
테무에서 온 호날두.
아, 나 한 번만 더 찰래. 너 해봐봐, 너 해봐봐.
나도 못 차. 얼굴 안 나오게, 얼굴 안 나오게.
오케이.
나도 못 차, 안 해서.
마이티원.
해봐봐. 해봐.
우와!
그래도
우와! 아, 나 한 번만 더 해볼래.
이게 나야 K.
500점. 마지막으로.
집 가면서 1,000원으로 집
Welcome
아니, 마지막으로 뭐 하자.
사겠다는 MC 친구.
wanna show me.
아니, 마지막으로 뭐 하자고! 내 엉덩이.
이상한 노래를 짜고 부르는 친구.
나 그렇게 잘 부르네.
이따구로 불러놓고 잘 불렀냐는 친구.
나 얘 빌딩이나 사자.
빵댕이 댕이님 사랑해요. 원숭이들.
1,000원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? 5,000원. 존나 낡았잖아.
1,000원으로 누가 빌딩을 사? <laughs>
존나 낡았잖아.
낡아도 1억은 하지.
아무리 낡아도 1억은 원룸이냐?
아, 1억밖에 안 해.
아이, 빌딩은 한 100억은 하지.
1,000만 원. <laughs>
뭔 소리야.
빌딩 1,000만 원 된 썰푼다.
빌딩이.
우리 학교 아니야?
어?
우리 학교 표지 아니야, 저거?
뭐.
저거? 나 표지 옆에 있는 거.
여기서 빠따리 차이로 껐음.
뭔데?